안녕하세요. 설이네다육 미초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카메라를 켜게 된 거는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그 엘도라드라는 아이인데, 이 아이가 지금 잎장 쪽에 문제가 좀 있어 가지고 지금 저 분해서 이 아이를 뽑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무름병이 온 건가 싶어 가지고 지금 이 아이를 이렇게 분해서 뽑아 갖고 상태를 보고 있는데, 이 아이가 제가 첫눈에 반해 갖고 드린 아이인데 지금 더워지니까 뭐 이런 현상이 생기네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안쪽에 잘 보실지 모르겠는데 잎장을 하나 지금 떼어낸 상태거든요. 목대 왼쪽에 보시면 지금 꼬뭇꼬뭇한 게 보이실 거예요. 얘가 요 옆에 갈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꽃대가 있던 자리거든요. 여름에 보통 애들이 이렇게 무름병이 오는 경우가 뿌리에서도 오고, 또 꽃대 자리, 물론 이제 무름병이 와갖고 병충해 의해서 이렇게 무름병이 오는 경우도 있는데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꽃대 쪽에서 균에 감염이 돼 갖고 그 잎장이 무르게 된 것 같은데, 이 안쪽에 지금 생장점 쪽에서도 지금 한 잎장이 그래서 지금 여기도 떼어내 갖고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, 일단은 제가 요 놈을 지금 먼저 뿌리 상태는 뿌리는 상당히 건강하게 지금 잘 내려있던 상태거든요. 뿌리 쪽엔 문제가 없었던 것 같고, 아무래도 이 꽃대 쪽에서 그 세균 감염에 의한 그런 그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 놈을 지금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뽑아놓고 며칠 더 말려볼까 했는데, 제 예전 경험으로는 아깝다고 요 아이를 더 방치했다가는 더 큰 화를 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 아이 지금 요 다쳐진 부분, 요 부분을 커팅을 해서, 물론 이제 안에까지 이 무름병 그 병균이 안 타고 들어갔으면은 상당히 좋겠지만, 타고 들어갔으면 빨리 발견해 갖고 얘를 이제 살릴 수 있는 거고요. 너무 늦었다 그러면은 이제 그마저도 이제 살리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. 여름이라고 그래갖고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일찍 발견하면은 그 아이들 나름대로 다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칼로, 요거 제가 방금 전에 제가 쓰는 커팅 칼인데, 요 아이를 커팅을 해서 안에 상태를 보고, 그 잎장을 건질 수 있는 건 또 잎장을 건져 갖고 잎꽂이도 하고, 그리고 이제 하부에는 지금 뿌리 상태는 상당히 좋고 밑에서 보시면 목대가 상당히 굵습니다. 얘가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라 뭐 깍지라든가 뭐 충 이런 거는 전혀 없었는데, 문제는 이제 잎장에서 오는 애들 요런 아이들, 요런 이제 꽃대에서 타고 들어가는 요런 경우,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 그러면은 여름철이라고 그래갖고 너무 겁내지 마시고 요 아이들을 이제 치료해 가지고 다시 윗머리라도 건지게 되면은 요 아이가 다시 대품으로 자라는 시기는 그렇게 길게 걸리지는 않거든요. 제가 일단 칼로 요 아이를 한번 커팅을 해 보겠습니다. 쑥 집어넣어서 일단 최대한 이렇게, 워낙에 목대가 굵기 때문에 한 번에는 잘 안 잘립니다. 잎장 몇 개는 어차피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아깝다 생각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은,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하부하고 그 무름병 왔던 자리, 그 자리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. 요 잎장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칼집이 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떼어내고요. 제가 다시 요 부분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줄기 목대 쪽에 지금 상태가 안 좋지 않습니까? 여기도 보면 무름의 흔적이 있고 여기까지 지금 영향이 갔던 부분이거든요. 어우, 여기 위에까지 다 그러네요. 이거를 제가 오늘 커팅을 안 했으면은 위에까지 다 망가져 가지고 쓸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. 떼어주시고요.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꽃대, 이 꽃대 있던 자리가 이렇게 무름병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쪽 꽃대를 나름대로 제거를 한다고 하는데 이 꽃대가 잘 안 제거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너무 바짝 말리면은 꽃대가 중간에서 꺾여 갖고 그 뿌리가 남아 있거든요. 그러면 그 뿌리하고 이 몸체하고 분리가 제대로 안 돼서 남아있는 부분에서 이 아이들이 여기 요 아직까지 그러네요. 이렇게 이제 병균을 침투시키는 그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최대 가능하면은 꽃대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, 꽃대를 제거하셔가지고, 완전히 마르기 전에는 꽃대 제거가 상당히 쉽거든요. 쑥 뽑혀요. 근데 너무 말라버리면은 뽑히기 전에 이 아이가 끊어져 버리거든요. 그럼 아까 보다면 이쪽 목대 줄기에 좀 상처도 덜 나고 이런 부분은 미심쩍으니까 한번 좀 살짝 파보고요. 예, 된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이라도 건졌기 때문에 이 아이는 다시 뿌리를 받아서 이제 밭에서 다시 키워야겠죠. 이 상태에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루톤, 저는 루톤을 발라서 며칠간 바짝 말려서 뿌리 내릴 수 있는, 여기서 이제 아이들 이제 뿌리를 내릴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다 루톤을 갖다 충분히 펴발라 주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은 이렇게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까 그 생장점에 제일 가까운 부분이 이 부분이었던 거고, 그리고 중간에 끊어졌던 부분이 또 이 부분인데, 여기도 제가 이 잎장을 떼면서 한번 조심스럽게 이렇게 꽃대가 항상 말썽이에요. 얘도 보면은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무름병이 왔던 그 자리거든요. 그러면 얘를 더 떼어서 상태를 보고요. 이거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칼로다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오려 보겠습니다.
자구도 이렇게 하나 달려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며칠간 더 말려보고 상태를 봐서 지금 반신반의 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로톤가루를 충분히 발라서 소독도 해주고 다시 한번 심어 봐야죠. 이 하부 목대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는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. 이게 밑에서부터 올라간 아이가 아니고 위에 입장에서 꽃대를 타고 문제가 생겼던 부분이기 때문에 뿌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뭐 뿌리에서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지만 목대에서 생기는 확률이 저는 더 높게 나타나더라고요. 이거를 뭐 그렇다고 해서 꽃대를 제가 제거를 안 해주는 부분도 아니고, 저 같은 경우 하엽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다가 깍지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제때제때 제거를 해주는 편이거든요. 보시면은 뿌리가 상당히 건강해요. 지금 뿌리가 건강한데 가위로 뿌리를 더 제거를 하고, 이 건강한 아이들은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분갈이를 할 때 보면 뿌리에서 그 사프린 냄새가, 인삼향 비슷한 냄새가 상당히 진하게 나거든요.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냄새를 맡아보니까 뿌리 쪽은 상당히 건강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뿌리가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이렇게 안 나고 좀 상태가 안 좋죠. 잔뿌리를 다 제거를 해주고, 이 상태로 이제 뭐 심는 것 보다는 아까 약간 그 목대 중심 쪽의 상태를 며칠간 더 두고 봐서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그때는 다시 이제 분에다 심기보다는 이제 밭에다 심어야겠죠. 밭에다 심어서 요 자구를, 지금 요 자구를 떼어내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어린 것 같고, 요 상태에서 저 뿌리를 다시 실뿌리를 잘 받아서 얘가 더 성장할 수 있게 그렇게 길을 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애지중지했던 아이인데 자구 하나 다뤄줘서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여름이 오니까 아무리 사랑을 주고 관심을 줘도 맘대로 안 되네요.
여름에는 하여튼간 시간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, 이 아이들을 자주 자주 봐주시는 것만이 다육이를 죽이지 않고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때그때 바로 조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적심을 해서 위에 부분만이라도 살릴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그 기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뭐 물론 전 이쁘고 좋아라 하는 아이들이 다쳐갖고 뭐 상처도 있고 얼굴이 반쪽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안타깝지만 그래도 죽이지 않고 살릴 수 있다는 거, 그게 장점이기 때문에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가능하면 시간을 많이 내주셔 가지고 아이들하고 눈 맞춤도 하고 아이들 상태를 봐서 미심쩍다 싶으면은 바로 뽑아서 대처할 수 있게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좀 더 다육 생활을 하는데 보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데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